여러분 안녕하세요. 지텔프 코리아의 Secret G 봉투 모의고사 시즌 투가 드디어 출시되었습니다. 저는 시즌 투 봉투 모의고사의 오리엔테이션을 맡은 제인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 지텔프 코리아에서 출시된 모의고사 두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 지텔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지텔프를 주, 준비하시는 분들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더 많은 문제를 풀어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지텔프 문제는 좀 더 실용적인 면에서 평가가 되는 시험이고 따라서 실용 표현들이 정해져 있죠. 이 부분들을 압도적으로 많은 비율로 출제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를 많이 풀면 많이 풀수록 여러분들의 경험이 늘어나게 될 것이고 또 그에 따라서 좀 더 숙달되게 될 겁니다. 따라서 실전에 대비하기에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모의고사 문제를 푸는 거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지텔프는 바로 이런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지텔프를 준비하는 사람들은 모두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아마 공무원이나 군무원이나 경찰이나 아니면 대학생으로서 아니면 좀 더 학술적인 연구를 함으로써 혹은 회사에 적용하기 위해서 등등의 각양각색 각각 개인이 들고 있는 목표가 있을 거예요. 그 목표에 적합한 시험들 중에서 좀 더 실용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게 바로 지텔프라는 시험입니다. 이 지텔프는 세 가지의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요. 문법과 청취, 독해를 모두 담고 있습니다. 어, Secret G 봉투 모의고사에는 이러한 부분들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실전에 더욱 걸맞게 거의 똑같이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실게요. 시험을 전반적으로 조금 자세히 제가 팁을 드리자면 grammar 부분에서 출제되는 파트는 다음과 같아요. 자, 이런 비율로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관계사, 연결어, 동명사, 투부정사, 조동사, 시제, 가정법 부분에서만 출제가 돼요. 실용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뉘앙스가 일상생활에 더욱 적합하게 만들어져 있는 문법 구문들입니다. 즉, 이 Secret G 모의고사도 역시 이 비율에 딱 맞게 출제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다시 볼게요. 리스닝과 리딩도 들어가 있겠죠. 이 리스닝 파트 보시면 실전 문제에서요. 파트 원은 다른 사람과 대화를 하는데 경험에 관한 걸 출제를 합니다. 파트 투는 한 사람이 이야기를 하는데 스피치입니다. 주로 목적을 갖고 있는 말하기를 스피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목적에 부합하는 것들을 질문하게 될 거고요. 파트 쓰리는 conversation, 그러니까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누는데 조금 더 어, 전문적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충고를 해주던가 아니면 서로의 discussion, 그러니까 서로 왔다 갔다 하는 토론의 이야기가 중점적으로 체크가 됩니다.
다음 Part 포에서는요, 어떤 전문성을 가진 사람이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 한 사람이 이야기를 하지만 그 주제에 관해서 조금 더 깊은 내용을 출제하는 게 listening part가 될 겁니다. Secret 봉투 모의고사에서 listening part에 등장하는 건 보통 시험에서 나오는 것과 같은 맥락으로 출제가 되어 있습니다. 답안지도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다음 reading part는 reading과 vocabulary 동시에 어, 푸셔야 할 겁니다. 이 reading 문제 하나의 지문에 딸려있는 reading 문제와 vocabulary 두 문제 정도가 합쳐 있는 게 바로 reading part에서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거 역시 파트가 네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파트에서는 어떠한 사건에 들어가 있는 인물에 대해서 나옵니다. 주로 인물에 관한 인물의 생애라던가 그 인물의 특징에 관해서 출제를 하는 문제입니다. Part 투에서는요, 보통 기사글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이 어떤 주제에 관해서 기사글, 그러니까 사실적인 글, 사실을 전달하는 글이 나올 겁니다. Part 쓰리 같은 경우 좀 더 깊은 내용의 백과 지식을 가지고 출제를 하는 게 바로 Part 쓰리에 대한 내용이고요. Part 포는 서신입니다. 서신은 편지글, 그러니까 어떤 목적을 가지고 누군가가 누군가에게 쓰는 내용이 되겠죠. 이렇게 체계적으로 나누어 있는 게 바로 봉투 모의고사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텔프 문제와 거의 똑같이 출제가 되어서 공식 문제집을 지정될 정도로 여러분들이 많은 경험을 쌓으실 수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교재는요, 전반적으로 이렇게 이 문제를 풀 때 또 오엠알 카드 작성하시죠. 작성하는 시간도 들고 할 텐데 연습을 실전에 맞춰서 하시는 게 훨씬 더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따라서 지텔프에서 나오고 있는 지텔프 코리아 Secret 봉투 모의고사 이 회에는 이렇게 오엠알 답안지와 함께 여러분들이 들으실 수 있는 음원도 들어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지텔프에서 공식 지정한 기출 유형 모의고사라는 점이죠. 이 점이 아마 여러분들에게 가장 큰 어필을 할 수 있는 점인 것 같습니다. 자, 문제를 풀어보시고요. 여러분들이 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지텔프에서 나오는 문제들은 모두 음, 좋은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이번에 출시한 이 문제집 혹은 이 모의고사는 여러분들에게 더 넓은 범위의 시각을 재현해주고 또 더 큰 도움이 되시라고 여러분들이 많은 노력을 해서 작성을 한 시험지입니다. 어, 이 시험을 보시고 더 높은 점수를 얻으시고 더 빨리 성공하시길 바라며 저는 여기까지 오리엔테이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제이입니다.